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어제 시장은 약간 반등했지만 뉴스들은 계속해서 공포 뉴스를 내보내고 있고 기관들도 안 좋은 소리만 하면서 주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과연 기관들은 테이퍼링, 금리 인상, 양적 긴축을 대비하여 빅테크 주식들을 매도했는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어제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들어 가장 크게 상승한 장이었습니다. 삼 점 일삼 퍼센트로 마감하며 나스닥은 고점 대비 십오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어제 하루 동안의 나스닥 차트입니다. 뉴스에서는 애플의 좋은 실적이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기업들의 호실적과 금리 인상 및 양적 긴축 우려가 서로 충돌하면서 변동성이 컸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애플의 실적은 어제 장 마감 후 발표됐으므로 보시다시피 장 시작과 동시에 좋았어야 하나 오히려 장 시작 후에는 나스닥이 마이너스까지 내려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점이라고 판단했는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보시다시피 저점 대비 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표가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 우려를 증폭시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발표된 미국의 물가지수는 사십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라가면서 페드의 긴축 공포를 증폭시켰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개인 소비 지출 가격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 약 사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변동성이 높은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지표들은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물가지수입니다. 이 지표들이 사상 최고치로 나오면서 금융시장에서는 삼월 금리 인상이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올해 삼월 연준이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을 백 퍼센트로 내다봤습니다. 월가에서는 올해 여섯 번에서 일곱 번의 금리 인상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날 연준의 올해 금리 인상 전망을 칠 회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비엔피 파리바 증권도 올해 금리 인상 전망을 육 회로 올렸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오 회에서 육 회로 상승시켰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이날 주가가 반등했지만 아직 공포가 남아있기에 지속적인 변동성과 하방 압력을 겪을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공포장을 자세히 보시면 공포장에서 기관들이 내놓는 의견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관들은 계속해서 안 좋은 내용만 얘기하면서 일부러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듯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기관들은 금리 인상 공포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런 의견을 내놓고 기술주를 팔고 가치주 등을 매수했을까요?
이제 곧 이십일 년 사 분기 매매 기록이 공시되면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이 될 것은 우리보다 기관들이 더 잘 알 것이며, 그렇다면 사 분기 기술주 물량을 줄이고 가치주 등을 매수하거나 현금을 보유했을 것입니다. 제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저는 계속해서 기관들의 물량을 분석해왔는데, 개인적으로는 기관들은 기술주 물량을 저점이라 생각해서 많이 늘렸을 거라 생각합니다. 결국 그들도 기술주가 미래에 더 좋아질 것으로 분석한 것이며 공포 뉴스들을 내고 있지만 정작 그들은 빅테크 주식들을 매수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왼쪽 위부터 보시면 월가에서 이십 년 칠월 랠리가 꺾인다고 빅테크 주식을 매도하라고 했지만 이십 년 칠월 이후 현재까지 삼십칠 퍼센트나 나스닥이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나스닥이 많이 떨어졌는데도 삼십칠 퍼센트나 오른 것이죠. 작년 팔월 골드만삭스의 고액 자산가 담당자는 지금 주식을 살 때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기관들은 이런 뉴스를 내면서 정작 빅테크 물량은 계속 늘렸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큰손들 또한 투자 기록을 보면 테이퍼링을 대비했다고 주식을 샀다고 뉴스가 나왔지만 여기 보인 새롭게 매수한 종목들은 현재 많이 떨어졌습니다. 참고로 제이피모건의 주가는 이십일 년 초반 주가로 되돌아왔습니다. 금리 인상 수혜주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렇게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도 현재 시장을 예측하기 힘들며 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은 공포뉴스를 통해 개미들을 털고 저점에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빅테크들의 기관 물량은 삼 개월 사이 어떻게 됐을까요? 애플 같은 경우 영 점 일구 퍼센트, 마소는 영 점 영칠 퍼센트 등 기관 물량이 전부 증가했습니다. 물론 이십일 년 사 분기 기관 물량이 공시되면 더 정확히 확인할 수 있겠지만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이 올 줄 알면서도 기관들은 빅테크 주식들을 늘린 것이죠. 워런 버핏 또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대비하여 현금을 보유했다는 뉴스가 나왔지만 과연 포트폴리오 중 가장 많이 보유한 빅테크 주식인 애플의 수량을 줄였을까요? 아래 자료는 작년 삼 분기까지의 변화량이지만 애플의 수량을 전혀 줄이지 않았습니다. 테이퍼링이 코앞으로 다가오는 상황에서 애플의 물량을 줄이지 않은 것이죠. 주가는 선반영인데 줄이지 않았다는 것은 애플이 더 오를 것이라 확신한 듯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역시나 이십일 년 삼 분기까지이지만 보시면 대부분의 빅테크의 수량을 많이 늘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테이퍼링 이슈가 코앞이고 금리 인상이 다가옴을 알고 있음에도 말이죠. 그 다음은 대표적으로 공포뉴스를 많이 내는 골드만삭스의 포트폴리오입니다. 보시면 빅테크들 주식 다 매수를 많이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가장 아래쪽을 보시면 나스닥 지수 추종 이티에프인 큐큐큐의 물량을 줄이고 심지어 큐큐큐의 풋옵션, 나스닥 하락에 베팅했는데요. 이 말인 즉슨 대부분의 기술주들은 하락할 것으로 본 듯하나 빅테크 주식들은 계속해서 큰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본 듯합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티에프를 투자하지 않는 이유가 자산도 양극화가 심해졌듯이 기업들 간의 양극화가 심해져 돈을 잘 버는 빅테크들이 더 큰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분석을 통해 예측한 나스닥의 차트인데요. 아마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삼 분기부터는 조금씩 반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 틀릴 확률이 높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그동안 나스닥을 급등시킨 유동성이 줄어들 것이므로 과거에 있었던 하락처럼 바로 상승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나스닥 기업들이 이번처럼 좋은 실적을 쌓아가면서 상승할 힘을 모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하반기부터 다시 한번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상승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 발표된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애플의 실적이 이러한 분석을 뒷받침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스닥 전체 역사 중 팔십 퍼센트가 하락장, 이십 퍼센트가 상승장입니다. 일 년에 대략 세 번 정도의 나스닥 하락장이 있으므로 지금의 하락장이 다시 회복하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듯 합니다. 그렇기에 나스닥이 또 급락할 수 있으므로 상승일 때보다 하락에 매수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어제 장 초반 나스닥이 하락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었나요? 올해 초 나스닥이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할 때랑 같은 느낌이었나요? 아니면 또 떨어지네? 어떤 좋은 종목을 오늘 매수해볼까 하면서 종목을 분석하셨나요? 코로나도 처음에는 엄청난 공포였지만 델타 변이, 오미크론, 델타크론 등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새로운 종이 나와도 현재 시장은 전혀 반응이 없고 심지어 코로나 관련 뉴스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나오는 금리 인상, 양적 긴축으로도 언젠가 코로나처럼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며 지금의 하락은 나스닥이 쉬어갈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기분 좋은 장이었지만 언제 어디서 어떤 이유로 시장이 또 하락할 수 있으니 좋은 주식을 계속 관찰하여 떨어질 때마다 다시 한번 싼 가격에 주울 수 있도록 분석 및 계획을 세워놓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설날 연휴가 시작됐는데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다같이 공부하여 양도세를 많이 내봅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절대 투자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